주께서 이같이 우리에게 명하시되 내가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너로 땅끝까지 구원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살아계신 하나님, 저희를 새날 주시고 또 미국 땅으로 인도하셔서 이곳에 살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기억하며 이곳에 선교사로, 내가 사는 곳에 선교사로 파송하여 주심을 오늘도 기억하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주의 복음 우리 이 시간 충만하게 주시고 그 복음으로 오늘 하루 생명으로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또 충성 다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성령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의지하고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루를 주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찬양으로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백육십오 장 주님께 영광 다시 사신 주, 우리 하나님 찬양하겠습니다. 주님께 영광 다시 사신 주, 사망 권세 모두 이기시었네. 흰 옷 입은 천사 돌을 옮겼고 누우셨던 곳은 비어 있었네. 아멘. 주님께 영광 다시 사신 주, 사망 권세 모두 이기시었네. 부활의 주님, 부활의 주님 나타나시사 두려움과 의심 물리치셨네. 주의 교회 기뻐 찬송하여라. 다시 사신 주님 죽음 이겼네. 아멘. 주님께 영광 다시 사신 주, 사망 권세 모두 이기시었네. 생명의 임금, 생명의 임금 영광의 주 주님, 주님 없는 삶은 헛될 뿐이라. 주의 사랑으로 세상 이기고 요단 건너 본향 가게 하소서. 주님께 주님께 영광 다시 사신 주 사망 권세 모두 이기시었네. 아멘. 죽음 같은 고난과 어려움이 와도 죽음을 이기신 주님, 부활의 주님 의지하고 믿음으로 나갑시다. 주께서 승리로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이제 어, 사도행전 십삼 장을 함께 나누고 있는데 어, 사도 바울의 일 차 전도여행, 이제 안디옥에서부터 시작해서 이 구브로섬 바보에서 배를 타고 버가에 가서 이제 어, 타우루스 산맥 백육십 킬로미터 되는 산맥을, 험난한 산맥을 넘고, 그, 그게 이제 넘기 전에 마가 요한은 다시 돌아가 버렸죠. 그리고 이제 산맥을 넘어서 안디옥, 이거는 비시디아 안디옥이랍니다. 여기서 이제 복음을 전하는 장면이 이제 오늘 계속되는 본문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복음을 전하고 이제 어 막 충만함이 있지만 또 충만할 때 또 시기가 있죠. 시기가 일어나니까 어디로 갑니까? 어, 밑에 있는 이고니온, 어, 이고니온까지 가는 장면이 오늘 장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어느 정도 된다. 이 터키 땅이잖아요. 이 지역을 어느 정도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비시디아 안디옥, 이고니온. 언제 한번 터키 순례를 가면은 여기 가면 좋겠습니다. 이제 버가와 안디옥과 이고니온 이렇게 저희가 가보면서 사도 바울의 그, 어, 정말 복음 행전을 저희가 함께 또 우리도 어, 나아가면 좋겠다. 이제 이 말씀을 가지고 오늘 어, 어제 사도행전 삼십일 절까지 저희가 함께 나누는데 어, 함께 나눈 내용 어, 연결해서 오늘 계속해서 선교적 삶을 살아가는 자들의 자세 함께 계속 나누기로 원합니다. 어제 본문을 보셨을 때는 이제 핍박이 와도 어, 마가 요한은 그냥 핍박이 올 때 떠나버렸죠. 복음 들고 계속 나아가는, 그리고 죽으면 죽으리라. 부활이 있기 때문에 그 능력으로 저희가 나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자, 오늘 본문을 보면서 저희들이 선교적 삶을 살아가는 자들의 자세는 계속해서 어제에 이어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이해가 제일 중요합니다. 어제 수요 성경 공부 때도 나눴듯이 이 사도행전은 설교입니다. 우리가 사도행전 그러니까 역사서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실은 사도행전을 보면서 그 안에 수많은 복음이 담겨져 있고 말씀이 담겨져 있습니다. 어, 그래서 사도행전이 제가 볼 땐 총체적인 복음의 능력을 얘기합니다. 복음을 얘기하죠. 행함을 얘기하죠. 능력을 얘기하죠. 소명을 얘기하죠. 선교를 얘기하죠. 예배를 얘기하죠. 교회를 얘기하죠. 그래서 사도행전만큼 강력한 능력 행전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육십일 회까지를 한번 쭉 그냥 하루도 빠짐없이 좀 저도 배우고 싶은 거예요. 왜냐하면 이 사도행전은 지리, 지명도 많이 나오고 사람 이름도 많이 나와서 자칫 잘못하면 어디가 어딘지 모르고 헷갈리고 그러다 보니까 좀 흥미를 잃게 되는데, 어, 그러나 자세하게 좀 보는 게 필요하다는 거죠. 자, 그래서 어제 본문에 이어서 이제 오늘도 동일하게 이 말씀이 나오고 설교가 나오죠. 말씀 공부가 나오는데 여기 삼십이 절 보시면 이거는 제가 쭉 한번 읽어보면서 말씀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삼십이 절 보시면 우리도 조상들에게 주신 약속을 너에게 전하는, 자, 구약이잖아요. 조상들에게 주신 약속이니까 구약. 곧 하나님이 예수를 일으키사 우리 자녀들에게 이 약속을 이루게 하셨다며 딱 결론을 얘기하죠. 이 구약의 핵심은 예수가 오시고 부활하시고 우리 자녀들에게 이 약속을 이룩하셨다. 구약의 약속이 신약을 통해서 이룩되셨다. 자, 예수를 일으키사, 이면 예수를 이 땅에 오게 하신 것도 되지만 죽음에서 부활시킨, 그래서 삼위일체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게 부활입니다. 예수님이 순종하고 십자가에 죽으셨죠. 기절이 아니에요. 죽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일으키사, 이건, 이거는 성부 하나님의 부활로 인도하시는 사역을 얘기하죠. 삼위일체 하나님의 구원 사역이 일어나는 겁니다. 자, 그것을 구약에서 시편 둘째 편, 이 편이죠. 바같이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너를 낳았다 하셨고 이 땅에 오게 하셨고 또 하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부활시키사 일으키사 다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을 가르쳐 이르시되 내가 다윗의 거룩하고 밑뿌린 살을 너에게 주리라. 자, 다윗에게 주신 그 약속이 실은 다윗은 그림자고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룩하셨다. 그래서 시편도 다 뭐죠? 예수를 그리스도로 예시한다. 삼십오 절에 또 다른 시편은 이 또 다른 시편 십육 편을 얘기합니다. 시편에 이르시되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이건 이제 예수님이 부활하신다는 거죠. 썩 썩지 않고 부활하신다. 다윗은 십육, 삼십육 절에 다윗은 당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섬기다가 잠들어 그 조상들과 묻혀 썩음을 당하였을 때. 자, 여기서 다윗과 예수를 비교하죠. 다윗은 얼마나 훌륭한 왕입니까? 세종대왕처럼 훌륭한 왕이에요. 그런데 그 다윗도 참 훌륭했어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렇게 섬긴 그 다윗에 대한 별명이 나오죠.
그렇지만 그도 죽었다는 거예요. 그러나 삼십칠 절에 하나님께서 살리신 이는 누구죠? 그리스도죠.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였나. 그러니까 다윗과 메시아를 비교해서 다윗은 아무것도 아닌 존재라는 거예요. 이 메시아는 부활하시고 영원히 죽지 아니한 분. 그러므로 삼십팔 절에 형제들아 너희가 알 것은 이 사람을 힘입어 죄사함을 너에게 전하는 이것이. 자, 이 예수님을 힘입어 이 죄사함, 즉 부활하셨고 썩지 않았다는 것은 영생, 죽는 것과 반대잖아요. 죄사함을 받았기 때문에 영생한다는 거예요. 이거 죄를 사해 주신 분은 이 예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삼십구 절에 모세 율법으로 너희가 의롭다 하심을 얻지 못하던 모든 이도 이 사람을 힘입어 믿는 자. 자, 모세 율법으로는 의롭다 함을 못 입잖아요. 그렇잖아요. 우리가 어떻게 율법을 육천 몇 가지를 다 지키겠어요? 십계명이 이백사십팔 계명이 되고 그것을 또, 또 하는 거 못하는 거 다 합하니까 육천 개의 규례가 있다는 거예요. 그걸 어떻게 다 지키겠어요? 다 못 지켜서 구원받지 못하는데 그 그런 것, 그 구약의 율법주의적인 것이 너에게 미칠까 삼가라. 사십일 절에 일렀을 때 보라 멸시하는 사람들아 너희는 놀라고 멸망하라. 내가 너희 때를 당하여 한 일을 행할 것이니 사람이 너에게 알려줄지라도 도무지 믿지 못할 일이라 하였느니라 하니라. 그들이 나갈새 사람들이 청하되 다음 안식에 참 아, 예수의 말씀, 예수에 관해서 말씀을 들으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영생의 말씀이 있다. 또 다음 안식일에도 와서 전해 주십시오. 사십삼 절에 회당의 모임이 흩어진 후에 유대인과 유대교에 입교한 경건한, 경건한 사람들이 많이 바울과 바나바를 따르니. 자, 이들이 바울과 바나바를 따른 겁니까? 예수를 따른 거죠. 두 사도가 더불어 말하고 항상 하나님의, 우리 따르지 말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십시오. 그 다음 안식일에는 온 시민이 거의 다 하나님 말씀을 듣고자 모이게. 자, 이것은 뭐죠? 단 하나입니다. 단 하나. 구약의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 중심으로 풀었다는 거죠. 신약도 마찬가지죠. 그럼 오늘 우리에게 예수가 주와 그리스도로 계시는가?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셨고, 그래서 우리가 오늘도 이 땅에 땅끝까지 가야 돼요. 인카네이션 해야 돼요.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영광 받으려고 하지 마시고 이름도 없이 빚도 없이 자존심 다 버리고 그냥 나는 복음 전한다. 그리고 하나님이 부활시켜 주세요. 즉 하나님이 영생으로 인도하십니다. 그리고 승천하신 하나님의 영생을 지금도 준비하고 계시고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시고 성령을 보내주셨고 그리고 마지막에 다시 오십니다. 다시 오실 주님 앞에 서는 그날이 우리에 대한 평가입니다. 그 사랑하는 여러분, 절대로 우리가 우리 자신을 보면서 아 나는 이제 아무것도 못해 이런 사람이야, 내 인생은 헛살아서 자신을 분석은 하시되 평가는 마십시오. 평가는 주님 앞에서 해야 됩니다. 마지막 결론은 주님 앞에서. 그날이 되기 전까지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끝까지 우리는 과정입니다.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주님께서는 그러실 겁니다. 아침에 왔던, 오후 다섯 시에 왔던, 다섯 시에 와가지고 나는 이, 이 돈 이대로 받으려면은 난 지금부터 열심히 해야 돼. 여러분, 언제 왔더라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은혜로 인도해 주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한 달란트 받았든 다섯 개를 받았든 네 개를 받았든 내가 그래서 열심히 해서 일 플러스 일 두 개밖에 못 남겨도 하나님은 우리를 보고 마지막 그날에 평가를 하십니다. 무엇을 보시고? 우리의 마음 중심을 보시고. 그래서 남들 앞에서 중간에 평가하지 마시고 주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기억하시면서 주님 앞에서 우리가 다시 일으켜 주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우리는 산소망으로 그렇게 주님 중심으로 예수를 주와 그리스도로 그렇게 믿음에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이게 바로 선교적 삶을 살아가는 자들의 자세입니다. 두 번째는 이제 인간을 본 유대인들이 그 무리를 보고 바나바 보고 그 다음에 막 비방하고 그렇게 하니까 바나바와 바울은 어떡합니까? 우리는 이제는 이방의 빛으로 삼은 하나님 뜻 따라 계속 복음 들고 나간다. 핍박과 박해를, 박해를 받아도 우리들은 중단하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복음을 전합니다. 이렇게 어 이제 이고니온까지 가게 되죠. 즉 어떤 상황이 돼도 주님 앞에서는 그날까지 끝까지 소명의 삶을 살아갑니다. 충성을 다합니다. 그리고는 여기 보면은 이제 이 경건한 귀부인과 유력자들을 동원해서 박해하니까 박해할 때 그냥 박해했어요. 뭐 때리든지 돌을 던지든지 막 그래서 쫓아냈어요. 그러자 두 사람이 그들을 향하여 발에 티끌을 버리고 이고니온으로 가고. 자, 발에 티끌을 떨어버린다는 것은 이거는 아, 난 나 몰라 떠나 이게 아니고요. 하나님께 다 맡긴다는 거예요. 자, 이, 이 비시디아 안디옥의 모든 사역도 하나님께 다 맡깁니다. 만약에 이런 비방이 없었으면은 그곳에서 또 계속 뭐 일 년 동안 남아서 복음을 전하고 가르치고 이렇게 했을 겁니다. 상황이 이렇게 되면은 하나님께 맡깁니다. 이게 전적인 하나님께 맡기는 거죠. 그리고는 예수 주 그리스도가 되시니까 그 안에 뭐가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죠. 그래서 상황을 뛰어넘어 상황, 박해를 받든 뭘 받든 계속해서 충성 다하는데 소명 따라 나가는데 그 마음속에는 하나님의 주시는 기쁨과 평안이 있습니다. 왜? 성령으로 충만함 받기 때문에. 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어제 수요 성경 공부 때 사도행전을 일 장부터 십이 장까지 쭉 같이 보면서 그동안 가졌던 목회의 어떤 기준이 조금은 바뀌어야 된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 사도행전적 그 속에는 주권을 하나님께 맡기고, 그렇다고 충성 다 안, 다 안 하는 게 아니에요. 최선의 충성을 다. 그 속에는 그 안에 성령님이 충만하니까 평안과 기쁨이 충만하고. 자, 이것이 오늘 이 시대 목회자의 그 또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그 삶의 기준이 되고 기쁨이 돼야 되겠다. 그러면은 제가 생각할 때 믿어요. 신학교 가는 우리, 우리 자녀들이 더 많아질 것 같아요. 막 목회자들이 너무 힘들어하니까. 그런데 사도 바울은 그러지 않았잖아요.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다 그랬잖아요. 이런 목회자들이 많이 나오고 이런 장로님들이 많이 나오고 이런 집사님들이 많이 나오면은 우리 살아나는 세대들이 나도 장로님 돼야 되겠다. 나도 집사님 돼야 되겠다. 이렇게 기쁨으로 나가지 않겠습니까? 나도 선, 신학교 가야 되겠다. 그래서 우리가 사도행전적인 삶을 살아갈 때 더 기쁜 하나님의 교회가 되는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선교적인 삶을 살아가도록 이 일, 이, 삼 번을 놓고 기도하시고 오늘부터 우리가 수련회, 전교인 수련회 디 십오 일, 십오 일 남았는데 다 같이 읽읍시다. 진리의 말씀 통하여 하나님 만나도록 영광과 성령의 임재가 충만하도록 우리가 오늘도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믿음으로 기도합니다. 말씀을 통하여 예수가 나의 주 그리스도이심을 고백하고 또 믿고 순종하고 따를 때 성령이 충만하고 기쁨이 충만하고 능력이 충만하고 평안이 충만한 사도행전적인 삶을 오늘도 살아가는 교회되고 성도님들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믿고 의지하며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